나를위한디지털 이번 시간은 사진 공유 위주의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 인스타그램을 다룹니다. 일단 어떤 구조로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실행했을 때 처음 보이는 화면이 홈 화면이며, 홈 화면은 자신이 팔로우한 사람들이 올린 사진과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의 타임라인 같은 거죠. 검색 탭의 첫 화면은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사진, 동영상을 화면에 나열해주며 검색 카테고리로 검색해 원하는 게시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음식 플러스 인스타그램을 합쳐 음식스타그램이나 먹스타그램으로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먹스타그램으로 검색해보면 이렇게 음식 위주의 이미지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트 탭을 눌러보면 자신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단 사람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마지막 프로필 탭은 자신의 소개글, 자신이 올린 사진, 동영상, 그리고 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 영상 업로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가운데 플러스 탭을 누르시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고르거나 바로 사진 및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우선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여러 장 골라보겠습니다. 이미지는 원본 크기로 올리거나 인스타그램 표준 사이즈 1:1의 정사각형 형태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진과 동영상은 골고루 섞어서 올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선택을 마치면 다양한 필터 옵션이 있고, 필터까지 고르셨다면 글 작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인스타그램에는 게시물을 올릴 때 보통 해시태그를 많이 활용하는데요. 가령 음식에 대해 관련 이야기들을 이렇게 해시태그로 표현하고 간단한 글을 적어준 뒤 업로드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업로드가 완료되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위의 탭은 IGTV로 인스타그램의 동영상 플랫폼입니다. 기존 인스타그램은 영상 길이에 제한이 있지만 IGTV를 활용하면 최대 1시간까지 길이 영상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 메시지 같은 경우는 상대방에게 1대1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합니다. 페이스북 메시지와 같은 형태이죠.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페북 스토리처럼 24시간 동안 업로드되는 게시물이며 여러 장을 올리면 슬라이드 형태로 게시됩니다. 스토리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스토리를 찍기 위해 서울시청 앞에 나와봤습니다. 스토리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냥 글을 올리셔도 되고 사진 또는 동영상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형태의 옵션을 통하여 영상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다양한 스티커나 텍스트를 적어준 뒤 공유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의 스토리에 공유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공유할 건지도 설정할 수 있고요. 24시간이 지나면 스토리는 내려가는데요. 이전에 찍었던 스토리는 저장되어 있으며 따로 하이라이트로 묶어 프로필에 게시해 둘 수 있습니다. 나를위한디지털, 이번 시간에는 인스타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